자, 24학년도 6월 모평입니다. 표는 25도씨에서 밀폐된 진공용기에 고체 상태의 아이오딘을 넣은 후 시간에 따른 아이오딘 기체의 양에 대한 자료이다. 그리고 2T일 때 고체 상태와 기체 상태의 아이오딘은 동적 평형 상태에 도달하였고 그 다음 P는 A보다 크고 A는 0보다 크다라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중요한 거는 2T일 때 동적 평형 상태에 도달을 했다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그림은 그 동적 평형 상태에 도달했을 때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하고 있네요. 그래서 표를 보면은 2T일 때 동적 평형 상태에 도달을 했기 때문에 기체 상태의 아이오딘의 양은 당연히 처음에는 없었겠지만은 점점 점점 증가하다가 동적 평형 상태부터는 일정해졌겠죠. 그죠? 아, 그래서 X는 B구나 라는 거 우리가 빠르게 잡을 수가 있겠고요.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역에서 X는 A보다 크다. 뭐 X는 B와 같으니까 당연히 A보다 크다라고 하면은 옳은 지문 되겠고요. 그 다음에 T일 때, 즉 동적 평형 전일 때 기체가 고체로 승화되는 반응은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하고 있는데요. 일어나지 않는다 아니죠. 그죠? 정반응과 역반응 둘 다 일어나고 있습니다. 단 동적 평형 전이기 때문에 정반응이 좀 더 빠르게 일어나고 있겠죠. 그래서 않는다 틀린 지문이고요. 그 다음 디귿. 2T일 때 동적 평형일 때 기체 상태가 고체 상태로 승화되는 속도, 그 다음에 고체가 기체로 승화되는 속도는 1이다 라고 하고 있는데요. 자, 동적 평형 상태니까 당연히 정반응과 역반응 속도는 같겠죠. 그러니까 1이다 라고 하면은 옳은 지문 되겠습니다. 답은 3번 되겠습니다.